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고작 1,000만 원밖에 안 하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E클래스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방가르드 스타일의 차량이 아닌 exclusive 디자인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차량 공식 모델 명칭이 벤츠 E클래스 E200 엘레강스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 E300 모델도 있는데 왜 E200이라는 자동차를 추천했을까 라는 생각도 드실 거예요. 요 연식에 나온 E300 모델은요, 무려 3500cc라는 고성능 고사양의 차량이기 때문에 세금면이라든지 연비면에서 아주 혜택을 못 보는 자동차인데요. 지금처럼 불경기에 한 푼이라도 아껴드리기 위해서 저 세모 김 팀장이 E200 2000cc의 가솔린 벤츠 E클래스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동차 세금도 아낄 수 있고 훌륭한 연비 덕에 오랫동안 탈 수 있는 자동차 꿀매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외관 디자인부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고작 1,000만 원밖에 안 하는 벤츠 E클래스 그냥 가져가실 순 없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 바퀴 둘러보고 오셨는데요. 와, 이게 1,000만 원밖에 안 한다고? 정말 놀랍지 않나요? 썩어도 준치란 말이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아주 우아하고 럭셔리한 외관 디자인을 한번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E클래스 실내 공간이 얼마나 넓냐면요, 역대 벤츠 E클래스 중에서도 가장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다는 W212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성인 남자 4명이 앉아도 충분히 여유로운 실내 공간의 사이즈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삼각별의 벤츠 E클래스 어떠한 옵션이 있냐면 오토 라이트 기능은 기본이고요. 파킹 시스템, 전동 핸들과 핸들 열선, 덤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3단계 조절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선명한 내비게이션 기능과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럭셔리한 아날로그 시계, 3단계 열선 시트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까지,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개방감 넓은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래 사용해도 닳지 않는 내구성 끝판왕의 벤츠 가죽 시트. 이야, 트렁크 공간은 정말 넓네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 벤츠 E클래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제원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설명드릴게요. 2014년식 모델인데 주행거리가 8만 킬로밖에 안 뛴 아주 깨끗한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보험 이력 0원짜리에 완전 무사고, 게다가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하나 없는 컨디션 끝판왕의 벤츠 E클래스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역대급으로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예정인데요. 판매 금액 1,390만원. 1,390만원의 벤츠 E클래스 10만 킬로 채 타지 않은 모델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세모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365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